와, 뭐야 이건.
저번에 만들었던 지하철.
미쳤나 봐.
<laughs> 들어와.
아, 미쳤나 봐. <laughs> 돌았나 봐. <laughs> <laughs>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정착지는 어딘데요?
저기 서 있잖아.
아, 여기 있네. 이번 정차역은 서울역입니다. 와, 미쳤나 봐.
이거 의자가 업데이트돼서 더 좋아졌다고.
어. 노약자석인가?
노약자석이 안 되면 어떡해.
아, 나 다리 아파. 미쳤다 진짜.
예쁘지, 저번보다.
네, 훨씬 이쁘다 확실히.
그때는 색깔도 몇 개 없었는데 지금 색깔도 많이 늘어났어.
와. 어쩐지 뭔가 로딩이 길더라.
그 다음 층으로 올라가시면 <laughs>
<laughs> 와.
여기는 화원이랑
루프탑이다 루프탑. <laughs>
배낭이 너무 삶의 무게가 <laughs> 너무 힘들어 보여.
<laughs>
여기 일로 와봐. 아직 여기는 화원이랑 커피집이랑 같이 하는 건데 문제가 뭔지 알아?
뭔데요? 비둘기?
아니, 커피 머신이 없어.
커피 머신 아.
<laughs> 카누 타드림.
그냥 물만 마셔. 물만 마셔. <laughs>
여기를 뭘로 채워야 될지 모르겠어. 어울리는 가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. 뭐냐?
이렇게 하니까 진짜 예쁘다.
여기 앉으면 꽃이랑 같이 앉아봐. 나 보고 싶어. 어머, 너무 이쁘다. 내가 인생샷 찍어줄게. 여기 앉아봐. 배경 궁금해. 아니, 반대편. 어머, 여기도 이쁘네.
반대편? 여기?
어, 거기도 이쁘네. 여기는 미완성인데요.
예약 도서관인가요?
네네.
와. 오. <laughs> 아니요.
대출이세요?
반납이요.
아, 네. 반납은 그냥 여기다 두고 가시면 되세요. 아, 왜 도끼를 들고.
<laughs>
<laughs> 은행 강도처럼.
<laughs> 책 내놔. <laughs>
거기 들어갈 거야? 정말 들어갈 거야?
<laughs> 아니 나갈래.
<laughs> 아니, 못 나가.
나갈래.
못 나가.
<laughs>
얼른 들어와.
나갈래. <laughs>
<laughs> 왜 도망가?
<laughs> 엎어서 자기 모션도 있었으면 좋겠다.
요즘 시험 기간이라 자리가 꽉 찼어. <laughs> 왜 거기서?
<laughs> 공부하기 싫어.
아니, 실내에서 정숙해야지. 이렇게 뛰다가 <laughs> 쫓겨난다고.
<laughs> 공부하기 싫어. 공부하기 싫어. 우와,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. <laughs> 너 여기 햇빛 들고 너무 이쁘다.
<laughs> 너 언니한테 그래도 되는 거야?
<laughs> 이상한 사람이야. <laughs>